이건 별표 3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별표 3개의 의미는 이론은 굉장히 단순하고 그 다음에 문제는 많이 나온 자주 출제되는 사항입니다. 먼저 기초 이론으로 sin A 플러스 B는 sin A cosine B 플러스 cosine A sin B고요. sin A 마이너스 B는 sin A cosine B 마이너스 cosine A sin B입니다. 이건 암기하십시오. 그리고 그러니까 영상, 정상, 역상분이 있는데 여기 숫자 있잖아요. 0, 1, 2, 뭐 0, 1, 2 이거 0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영상. 그러니까 전류에 0자가 붙으면 영상분 전류, 전압에 0자가 붙으면 영상분 전압. 그 다음에 1은 정상분 전압, 1은 정상분 전류, 2는 영상분 전압, 2는 영상분 전류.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암기를 하십시오. 그 각상의 전압 관련해 가지고 A상이 있고 그 B, C상이 있다 치면은 그냥 그 A를 크기가 1이고 120도 각도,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1이에요. 이 크기가 1인 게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서 그러니까 120도 있잖아요. 120도만큼 그러니까 옮긴 거를 이거를 그러니까 요거를 1 그리고 각도는 120도다. 이거를 A라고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서 그러니까 120도 또 옮긴 거 이거를 C라고 할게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A의 제곱이 A 곱하기 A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1, 120도 곱하기 1, 120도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 앞에 숫자는 곱하고 뒤에 각도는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A의 제곱은 240도, 크기는 1이고 크기는 1이고 240도, 240도는 관계 A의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A의 3승은 1이 됩니다. 그러니까 1은 그러니까 1, 360도, 뭐 이거랑 똑같겠죠? 이건 A의 3승. 그래서 그러니까 A가 크기가 1이고 120도, 이쪽에 그러니까 이 크기가 1이고 이 각도 있잖아요. 이 각도가 120도면은 여기 각도는 이쪽은 60도겠죠. 그러면은 이쪽에 그러니까 이 크기 있잖아요. 이 실수값이 이 실수 부분이랑 이 허수 부분, 이거는 그러니까 많이 했죠, 저희. 2대 1대 루트 3, 여기가 60도일 때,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직각일 때, 여기 이쪽 크기가 여기가 1이 돼요. 여기가 60도일 때. 그러면 여기는 2분의 1이고 여기는 2분의 루트 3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허수 부분 있잖아요. 허수 부분이 J 2분의 루트 3이 되고 실수 부분이 여긴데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잖아요. 축, 이 가운데 축 기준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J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이거를 A라고 그러니까 생각하시면은 A의 제곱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은 그러니까 A의 제곱은 1에 240도고 마찬가지로 이쪽이 크기가 1이고 여기 240도, 240도인 값을 구하면은 실수 부분이 있잖아요. 요게 요게 되고 여기 허수 부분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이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 더하기 A 더하기 A 제곱은 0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1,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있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1 더하기 여기 A 더하기 A 제곱을 하면은 여기 허수 부분은 사라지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은 1과 그러니까 상수돼서 1 더하기 A 더하기 A 제곱은 0이 됩니다. 그러니까 A상, B상, C상 이게 그러니까 각도 120도를 이룰 때 이거를 그러니까 이 상태를 평형 상태라고 해요. 평형 상태. 이 평형 상태는 역상이랑 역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평형 상태는. 지락사고 같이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 영상이랑 역상이 발생하는데 영상이랑 역상이 발생한다고 그러니까 숙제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상 전압은 V0 더하기 V1 더하기 V2, B상의 전압은 V0 더하기 A제곱 V1 A V2, C상의 전압은 V0 더하기 AV1 더하기 A제곱 V2. 이거 암기하십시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VABC 있잖아요. VABC랑 그 다음에 전류 IA, IB, IC 이거를 통해서 영상전압을 구할 수가 있는데, 영상전압은 여기 그러니까 이걸 다 더하잖아요. 그럼 그 1 더하기 A 더하기 A 제곱이 되고 여기도 1 더하기 A 더하기 A 제곱이 되잖아요. 그래서 VAB, A 더하기 VB 더하기 VC는 그 3V0만 나와요. 그래서 그러니까 3분의 1로 나눠주면은, 여기 3분의 1로 나눠주면은 영상전압 V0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정상전압 있잖아요. 정상전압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여기 VA 더하기 A, VB 더하기 A, A 제곱 VC인데요. VA가 V0 플러스 V1 플러스 V2잖아요. 그리고 여기 A, VB는 A 곱하기 V0 더하기 A 제곱 V1 더하기 A, V2고, 여기 A 제곱 VC, A의 제곱 더하기 V0 더하기 A V1 더하기 A 제곱 V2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만, A, VC는 A 제곱 VC는 A 제곱 V0 더하기 AV1 더하기 A 제곱 V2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A, V0가 되고요. 여기 A랑 A 제곱이면 A 3승이잖아요. 그러면 그 V1이 되겠죠. A 3승은 1이니까. 그리고 A 제곱 V2가 되고, 여기 A 제곱 VC는 A의 제곱 V의 제로 플러스 A의 3승이니까 이것도 V1이 되잖아요. 그리고 A의 4승은 A의 3승이 1이니까 AV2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들을 다 더하면은 여기 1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A고 여기 A제곱. V0 관련된 것만 그러니까 여기서 묶으면은 V0 1 플러스 A 플러스 A 제곱이 돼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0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V0 값은 사라집니다. 여기는 V1, 그리고 여기도 V1, 여기도 V1이 있어서 그 3V1이 되고, 이쪽은 1, 여기 A제곱, 여기 A가 돼서 그 V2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3분의 1로 나눠주면은 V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정상전압은 그러니까 3분의 1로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정상전압이 구해집니다. 역상전압도 마찬가지고 그 영상전류도 그러니까 마찬가지 방법으로 그러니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평형률은 평형의 정도를 이탈하는 평형의 이탈 정도를 표시한 양인데요. 그러니까 평형을 얼마나 벗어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 분의 그러니까 역상분 곱하기 그러니까 100% 이게 그러니까 불평형률입니다. 그래서 정상전압 분의 그러니까 뭐 역상전압 또는 뭐 정상전류분의 그러니까 뭐 역상전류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암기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전기 정상분 전압 뭐 이런 말이 나오면은 그냥 이거를 암기하십시오. 그러니까 발전기 정상분 전압 V1은 E1-I1Z다. 이걸 암기하십시오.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상 대칭분 전압, 그러니까 영상전압을 구하래요. 그럼 영상전압은 V0는 3분의 1 더하기 그 3분의 1 곱하기 VA 더하기 VB 더하기 VC예요. 여기서 근데 단순하게 계산을 쉽게 하려면은 여기 sin 오메가 t 플러스 90 있잖아요. 이 sin 오메가 t 플러스 90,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90 여기 요거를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이거는 그러니까 sin 오메가 t 코사인 90도 더하기 코사인 오메가 t 사인 90도예요. 근데 사인 90도는 0이고 코사인 90도는 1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쪽이 그러니까 사라지고 여기 코사인 90은 1이어서 사인 오메가 t만 남아요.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90도 계산을 해보시면 사인 오메가 t만 나옵니다. 그래서 VA 더하기 VB 더하기 VC는 3분의 1 40 사인 오메가 t 곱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사라지면은 이거 제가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이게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90은 사인 오메가 t 코사인 90도 더하기 코사인 오메가 t 사인 90도여가지고요. 이 코사인 90은 0이 돼, 코사인 90은 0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건 빠지고 사인 90은 1이어서 여기는 그러니까 코사인 오메가 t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90도는 사인 오메가 t 코사인 마이너스 90도 마이너스 코사인 90도 마이너스 코사인 오메가 t 사인 90도여가지고 여기도 코사인 90도랑 그 앞에 거는 다 사라지고요. 여기 사인 90도는 1 값이 돼서 마이너스 코사인 오메가 t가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코사인 오메가 t. 그래서 그러니까 VB 더하기 VC가 0이 되고요. 그러니까 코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코사인 오메가 t랑 그러니까 0이 되고 3분의 1 곱하기 VA만 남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답은 2번입니다. 그리고 여기 교류 발전기의 정상분, 그러니까 발전기 나오고 그러니까 정상분이 나와요. 그럼 뭘 기억하라고 했죠? V1은 E1-I1 Z1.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그 E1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러니까 EA가 되겠죠? 그러니까 잠시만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기전력과 단자 전압의 대칭분을 EA 뭐 V0, V1 이라고 했을 때 정상분 V1이래요. 그래서 정상분 V1은 E1-I1 Z1을 기억하면 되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 정상분 V1은 E1-I1 Z1. 그래서 그러니까 I1 Z1을 이쪽에 그러니까 있는 건 이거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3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역상전압 V2는 그러니까 이 공식 있잖아요. V2는 3분의 1 VA 더하기 A제곱 VB 플러스 AVC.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하시면 바로 답을 고를 수 있고요. 그 72번 그러니까 불평형 삼상전류가 그러니까 IA 값이 15 플러스 J2고요. IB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J14고 IC는 마이너스 3 플러스 J10일 때 역상분 전류를 구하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역상분 전류는 요게 되잖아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IA 값은 그러니까 이걸 넣어주시면 되고 IB 값은 이걸 넣어주시면 되고 IC 값은 이걸 넣어주시면 되는데 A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J 2분의 1 루트 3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에 A 값 그리고 A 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J 2분의 그러니까 루트 3이어서 여기에 넣으셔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계산 방법 관련해 가지고 계산기를 그러니까 해서 빨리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그러니까 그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정상분 전압이래요. 정상분 전압은 3분의 1 VA 플러스 A 플러스 A 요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됩니다. 그 불평형률이래요. 불평형률은 그러니까 정상 그 여기 정상분의 역상분 곱하기 그러니까 100%. 여기 잠깐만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답이 4번입니다. 예, 감사합니다.